링고야, 이불을 만들어서 이불 속으로 지가 들어갔어. <laughs> 네가 인간이야? 어? 이불을 이렇게 자기가 만들어가지고 <laughs> 이불 속에 들어가서 항상 이불 덮고 있는 우리 링고. 링고야, 이불을 덮어서 입고 너무 귀여워. 응? 이불을 네가 덮고 있는 거야? 응? 귀여워 우리 링고. 링고? 이쁘니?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불로 지가 들어가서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고개 집어넣어가지고 이불을 만들어서 자. 어? <laughs> 엉덩이로 들어갔을 리는 없으니까 얼굴로 들어갔다가 안에서 이렇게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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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이렇게 나온 거죠. <laughs> 귀여워 인간. 좀 자자. 아, 피곤하다. 어제 하루 돌아다녀가지고. 잘자 링고. 인간 같은 링고. 너는 인간 같아. 응? 여동생 같아.